용인 역삼지구 힐스테이트 조합아파트 모델하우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이일 현재 태진아 팬사인회 하고 있네요.
기대하고 있는 위치 등에 하나인데요. 저희 힐스테이트 용인 역삼은 단지 전체가 힐스로 소공원과 공원 공간에 둘러싸여 있는 숲세권 단지입니다.
팬사인회 때문에 사람들이 좀 많이 몰려 있습니다. 어제 시월 십일일부터 계약서 발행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런 숲세권 단지들의 추후에 아치가 형성이 되는데요. 이 숲세권 제일 하부도 저희는 학세권으로
팔사 타입 오억대 조합원 분양가 보이고 있습니다.
갖추고 있습니다. 저희 단지 바로 앞에 도보 일 분 거리에 힐스테이트 예정되어 있고요.
이십일만 평의 중심상업지구 역삼지구 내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조합아파트 현재 조합원 모집 중에 있습니다.
단지 주변으로는 상가초등학교와 초중고등학교를 위치한 학교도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금 역삼지구 단지
문의사항은 천팔백에 팔오삼팔 번호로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상가거리 이후에 정말 실내 외식까지 실내 공원을 위치해서 편리한 생활 누려보실 수가 있고요.
용화, 용인 역삼지구 맨 끝자락에 위치해서 역북공원을 바라보고 있어서 영구 조망이 나오는
역삼 지구 개발을 위해 용인 방사시타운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로 김포 공장의 프리미엄까지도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팔사 타입 네 개 동,
저희 단지를 살펴보시면 지하 사 층부터 지상고가 삼십팔 층까지 총 다섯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 팔사 타입 세 개 동이네요. 백일 동, 백이 동, 백사 동, 세 개 동, 오백사십사 대, 오백사십 세대 현재 조합원 모집 중에 있습니다.
전세대가 남향 위주로 단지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남향 위주 단지가 배치가 좋은 점은 뛰어난 일조권과 함께 풍부한 조망권을, 풍부한 채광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사방으로 맺힌 수억을 피해주는 단지와 채광권이 아닌 친환경 구조로 정찰하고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유치원들이 아이들 수사에 맞춰서 생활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태진아 씨가 부인 옥경 씨와 앉아서 팬사인회 하고 있는데 거의 줄을 서셨던 분들은 거의 다 팬사인회 끝나고 씨디를 무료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나오셔서 모델하우스 구경하시고 역삼지구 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시러 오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카페테리아입니다. 어, 카페테리아에서는 여러 명의 바텐더들이 커피를 만들고 있네요.
역세권과 삼십 층 정도를 목표하고 있는데요. 저희 단지 전체 면적은 약 이천 제곱미터 내에 지하 삼 층부터 지상고층 삼십팔 층까지 전체 다섯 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경호원들 통제 아래 한 명씩만 들어갈 수 있네요.
저희 힐스테이트 역삼 힐스테이트는 모든 층과 이 층 높은 수준의 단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단지 전면부에
옥경일 씨가 치매를 앓고 있는다고 하는데 이제 팬사인회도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
예정이고요. 단지를 둘러싸고 있는 깨끗한 아파트로 단지를
늙어서 함께 노후를 지내고 있는 태진아 씨, 옥경일 씨 보기 좋네요.
예정이 되어 있어 반려동물을 아무데나 편하게 하실 수가 있으며 중앙지구 아래로 차량용 주차장이 인접해 있어 우수한 노후 충전까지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도보 삼 분 거리에 똑똑 대리마역이 인접해 있으며 지티에스 예정인
본부장님, 라이브예요. 라이브니까 한마디 하세요. 역삼 힐스테이트.
나오고요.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진출입이 용이한
아니, 역삼 힐스테이트의 좋은 점을 말씀해 주세요. 현재 라이브예요.
있습니다.
라이브예요.
용인 용인 경기 전체에서도 다양한 다양한 복지 환경 타워와 함께 이천구 로타리까지 예정이 되어 인프라와 일상 밀접한
네. 다들 도망다니네. <laughs> 계속 찍었습니다. 힐스테이트의 좋은 점 그러면 얼굴 안 나오게 할 테니까 말씀해 보세요.
여섯 가지 사용 위주로 관리실을
힐스테이트 <laughs> 왜 도망가세요?
거의
도망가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laughs> 하겠습니까?
알려주시고요.
어, 태진아, 나 찍어. 그럼 종료를 할까요? 네. 아유, 서운하네요. 지금 역삼지구 힐스테이트 조합원 모집하고 있는데 조합원들은 발권약 장비 무상이고 중도금은, 어, 이자가 없습니다. 회사에서 그러니까 무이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 팔십사 타입은 오억 초반에서 오억 후반 보이고 있고, 물론 조합원 아파트인 만큼, 어, 가장 우려하는 추가 분담금이 나올 수는 있지만 토지가 구십칠 점 오 퍼센트로 모두 매입 후 등기까지 맞춰진 상태이니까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어제 첫날 시월 십일일 날 첫 계약이 백오십 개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십사 에이 타입 라군, 그러니까 이십 층에서 이십구 층 사이는, 어, 마감이 되었고요. 그 아래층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가까이 계신 분들은 용인 역삼지구 하면 이제 용인의 반도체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지 남사 이동에 현재 계획되고 있는 삼성 국가산업단지, 삼성 국가산업단지 이백이십만 평에 대한 유효 사유 때문에 예, 모두 많은 분들이, 어, 기대를 하고 있고, 어, 그 관심으로 인해서 조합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시공사가 현대이니까 그래도 현대라는 그 브랜드 가치를 믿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한번 살펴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분위기를 더 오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동서시각은 어린이 일백 백일 층, 주방 오십팔 화장실가 마련되어 있어 어린이 자녀들만 함께할 수 있는 전시회 공간으로 잘 나왔으며 단지 동서시에 마루와 마루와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으며 자녀들과 함께 쾌적한 공간생활을 누려갈 수가 있습니다. 단지 북쪽으로는 근린공원 시설이 마련되어 있으며 단지 주변에는 넓은 마련되어 누려갈 수 있습니다. 주차장은 다양한 통로시설을 모두 팔 층 좋은 업체에서 나가시려면 주방 유리한 권해드립니다.
아니, 본부장님 일 안 하시고 이거 받으시게요?
네.
그러면 되겠어요?
<laughs>
<laughs>
아, 일 열심히 하시네요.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
저희 힐스테이트 용인 역삼은 세대 구성이 백사십팔 동 백삼 팔십사 세대 구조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팔십삼에서부터 A타입은 거실과 주방을 서로 마주보고 있는 편측형 구조로 쇼핑 효과가 뛰어납니다. A타입은 이백십육 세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 타입은 최고 평형형 구조로 실감 효과가 뛰어납니다. 이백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팔십사 타입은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전체 팔십사 타입 오백사십 세대, 오백사십 세대. 어, 현재 마감된 구는 팔십사 에이 라군입니다. 팔십사 에이 라군은 이십일 층에서 이십구 층 사이가 라군인데 팔십사 에이 라군은 마감된 상태입니다. 역삼지구 힐스테이트가 중심상업지구여서 당연히 기대가 큰 면이 많습니다. 그리고 동 앞에 현재 이 동 앞쪽으로 한 이백여 미터가 어, 역북공원입니다. 그래서 역북공원이기 때문에 영구 조망이 나오는 것입니다. 영구 조망권을 가진 힐스테이트, 그 뒤쪽으로 있는 것이 한라비발디 조합주택인데, 한라비발디는 사업 승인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삼 년간 착공을 못하고 있는 조합 아파트이지만 기대가치는, 어, 확, 어, 힐스테이트 못지않게 크지만 조망권은 저희 아파트 힐스테이트를 보고 있죠. 어, 아무튼 한라비발디든 힐스테이트든 역삼지구 내 미래가치가 큰 아파트임에는 틀림없어 보입니다. 위치 한번, 어, 도표로 보시, 지도로 보시겠습니다. 용인시청이 있고 용인시청 앞 이십일만 평이 중심 상업지구입니다. 이십일 평 앞 맨 끝자락, 맨 끝자락에 여기가 힐스테이트, 그리고 이게 예전에 그 센텀 스카이, 한라비발디는 뒤쪽이 되겠습니다. 이 앞쪽으로 지금 공원이 펼쳐져 있는데 이게 영구조망권이 되는 겁니다. 저희 아파트 앞으로 아, 이백여 미터가 공원이기 때문에 영구조망권을 가지고 그 공원 뒤쪽으로, 어, 흔히 우리가 신갈대청간 도로라고 하는 이 신중부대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까지 제가 이십일만 되시기 바랍니다.
상담 받으시는 분들이네요. 어, 제 커피는, 제 커피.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현대에서도.